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아이들 어때요?
뭐 열심히 하고 있죠.
요즘 아이들 힘들어하지 않아요? 이제 슬슬 입시 중반이 다가오고 있는데.
아, 그쵸. 힘든 시기가 계속 오죠.
요즘 아이들의 고민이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 생각.
고민이요. 일단은 뭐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 이제 대학교 문제와 그리고 이제 학과 선택에서의 또 고민도 있죠.
자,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네.
낮은 대학 가고 싶은 과, 높은 대학 가기 싫은 과.
전 높은 대학 가기 싫은 과요. 과라는 게 디자인은 결국에는 어느 정도 융합 디자인의 성향이 있어서 하다못해 뭐 의상 디자인 같은 데도 타 디자인 전공과 어느 정도 연계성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직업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가더라도 막상 그거를 필드에서 정확한 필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학이라는 게 그 사이에 위치해 있잖아요. 접해보면은 여러 가지 이유에서 적성의 고민이 많이 생겨요. 학과가 가기 싫다는 생각을 너무 크게 갖고 그 과에 처음부터 마음을 안 주고 가면은 뭘 어떻게 해도 싫은 건데, 좀 더 높은 대학을 가면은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학교가 네임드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본인 스스로의 약간 자부심이나 만족감도 생기고, 그런 것들이 좀 더 많은 생각을 달리하게 되는 계기들이 되고, 거기에서 이제 과까지 더 적응이 잘 되면은 뭐 완전 금상첨화로 그 학생은 더 좋은 결과를 낼 수도 있는 건데, 그렇지 못하다 하더라도 그러면서 같이 참여를 하다 보면은 또 어느 정도 적응이 되고, 그럼에도 자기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 전공을 정말 놓지 못할 것 같아도 그거에 대한 해결책들도 또 충분히 많이 생기거든요, 대학 안에서는. 그래서 저는 학교 네임드가 더 중요하다, 그리고 뭐 위치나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졸업 후에도 무슨 학교 졸업이냐의 타이틀이 좀 의미가 있잖아요.
좀 크죠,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면은 건국대학교 글로컬 같은 경우에는 위치는 좀 많이 멀고 그렇지만 졸업하면 건국대잖아요. 졸업하면 그냥 건국대예요.
연세대도.
네, 연세대도 그렇죠. 연세대도 그렇고 경희대도 그렇고 졸업하면 그냥 경희대예요. 그 학교 네임드에 대한 것들이 좀 사회에 나가서도 더 크게 작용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아직까지는. 그런 것들도 생각을 좀 한다 하면은 좀 학교 네임드가 더 중요하죠.
자, 연결되는 밸런스.
네.
하나의 전공만 고집하는 학생 또는 아무런 비전도 없는 학생.
네.
뭐 이거는 뭐가 무조건 맞다 그러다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게, 학과를 하나의 학과만 확실히 정해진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완전 양날의 검이에요. 제 입장에서는 이 학생이 그 전공을 1학년 때부터 체계적으로 학생부에서도 관리가 되었다 하면은 입시에서는 정말 유리한 거고, 그런 체계적인 관리가 없이 어느 날 갑자기 입시반이 들어오면서 그 과에 대한 그게 확신이 생겨서 그 과를 고집한다 하면은 그 과가 이제 뭐 시각 디자인이나 산업 디자인처럼 모든 학교에 디자인과가 있으면 다 있는 과면 문제가 안 되는데, 약간 희소적인 학과다 이러면은 좀 학교 선택에서 많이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 뭐 학교가 자체가 없기 때문에 과를 고집을 하면서 학교를 말도 안 되게 낮추고 본인의 성적에서 굳이 거기에 쓰지 않아도 되는 학교까지도 써야 되는 상황들이 생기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많이 좀 불편하죠. 그런데 아까 얘기했던 후자의 경우, 저는 어떤 학과도 상관이 없어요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진짜 이래도 저래도 입시 자체가 상관이 없는 거면 큰 문제가 되는데, 아직까지는 내가 과에 대한 디자인이나 이런 행위는 좋은 것 같은데 과에 대한 세부 전공이 그걸 내가 어떻게 벌써 정해 하고 생각하고 나한테는 지금 어려운 주제다, 일단은 보류하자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얘기했던 부분에서 이제 학과 선택에서의 그 기준이 풍부해지니까 학교를 쓸 때 입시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지원 전략이잖아요. 그런 데서 얼마든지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입시에서는 되게 유리하죠. 본인이 대학에 가서도 시각 디자인 전공이라고 시각 쪽만 너무 생각할 게 아니고, 어쨌든 견문을 폭넓게 갖고 있는 아이들이 뭐를 해도 잘해요. 다양한 견문을 당연히 넓혀야 되는 게 맞는 거기 때문에 저는 후자 쪽에서는 그런 부분에서는 장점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 전자 쪽에서도 장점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본인들이 스스로가 아직 학교에 대한 것들을 확실히 정하지 못해서, 학과에 대한 것들을 확실히 정하지 못해서 그 불안감으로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는 그 부분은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는 부분이니까 조금 더 눈앞의 것들을 더 충실히 이행하는 데 더 집중을 하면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은 게, 지금은 성적과 실기가 어느 정도 정해졌다 하지만 충분히 그거를 뒤바꿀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충분히 되기 때문에 거기에 좀 더 집중을 하면서 지금 내 눈앞의 상황을 더 좀 충실히 챙기다 보면은 나머지는 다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믿음이 크고 확신이 크면은 그만큼 실망도 크고, 많이 실망이 큰 만큼 부러질 확률이 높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너무 스스로가 쫓기듯이 조바심을 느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교를 쓸 때 일단은 조금이라도 더 좋은 학교를 쓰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후회가 없어요.
맞아.
<laughs>
이렇게.